신선거에 처음 온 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그때는 가을이었는데 무척 아름다운 날이었습니다. 행사는 신선거는 제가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물론 등반회, 어, 신선거는 제가 저는 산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중국에 이 년 있는 동안에 어, 많은 산들을 다녔는데 신선거는 그 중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의미냐 하면은 가장 노력을 안 하면서 가장 아름다운 곳을 어, 어, 쉽게 그렇게 볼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신선거를 다녀온 이후에 많은 한국, 어, 상해에 있는 한국 분들에게 신선거가 좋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행사는 우선 하- 어, 한중 어, 신선거 등반대회가 열 번째를 맞이했다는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행사가 뭐 중국인들 아니면 한국인들이 따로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행사를 통해서 신선거가 많이 어, 한인 사회에 많이 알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작년 십일월 이후 어, 한국인에 대한 비자 면제 조치 이후에 어, 이 한- 여기에 있는 어, 중국에 있는 어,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한국인들도 훨씬 이런 신선거를 그렇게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